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조선 왕실 위계의 가치와 현대적 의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기록을 남기며 살아갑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영상을 남기면서 지금의 순간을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수백 년 전 카메라도 인터넷도 없던 조선시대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과 문화를 어떻게 기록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조선 왕실 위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복자의 약 육십 년 역사와 전통을 담은 책이 다른 학교 도서관에 오랜 시간 빼앗겨 보관되어 있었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이러한 수난을 겪어 우리에게 돌아온 조선 왕실 위계에 대한 탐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선 왕실 위계는 왕실의 중요한 의식과 행사를 글과 그림으로 자세히 기록한 책입니다. 조선 왕실 위계는 십칠 세기 초부터 대한제국 시기까지 약 육백여 년에 걸쳐 꾸준히 만들어진 기록물입니다. 지금까지 전해지는 책만 해도 삼천팔백구십오여 권이 넘는 이 방대한 기록 속에는 조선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행정체계의 흐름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조선은 유교 국가로서 예를 중시했기 때문에 국가의 큰 행사를 다섯 가지 위례, 즉 오례로 구분했습니다. 오례에는 제사 위식인 길례, 혼례나 잔치 같은 가례, 외국 사신을 맞이하는 빈례, 군사 훈련을 뜻하는 군례, 장례 위식인 흉례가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위계는 오례뿐만 아니라 궁궐, 종묘, 건축, 왕실, 족보 편찬, 국새 제작, 태실 조정 등 국가의 중요한 사업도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조선의 정치, 문화, 예술, 경제 생활이 모두 담긴 종합적인 기록서인 것입니다. 위계에는 행사 준비 과정, 회의 내용, 참여한 관리와 장인의 명단, 사용된 물품과 비용, 날짜별 절차, 그리고 위식 장면을 천연색 그림으로 그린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각 자료 덕분에 조선시대의 복식, 음식, 위장, 음악, 언어 등을 생생하게 연구할 수 있습니다. 조선은 큰 행사를 위해 도감이라는 임시 조직을 설치해 여러 관청이 협력하도록 했고, 각 부서가 맡은 일을 기록해 작은 위계를 만든 뒤 이를 합쳐 큰 위계 한 권으로 완성했습니다. 이런 세밀한 분업 덕분에 방대한 기록이 체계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위계는 일반 책보다 크고 무거웠으며 변철을 달아 단단히 제본했습니다. 특히 왕이 보는 어람용 위계는 비단 표지와 붉은 글씨로 꾸며졌습니다. 보존을 위해 위계는 서울의 궁궐과 규장각, 그리고 지방의 오대산, 적성산, 태백산, 정족산 사고에 분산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와 병인양요 등으로 많은 위계가 해외로 반출되었으며 천팔백육십육 년 프랑스에 약탈된 외규장각 위계는 이천십일 년에야 반환되었습니다. 현재 일부 위계는 서울대 규장각과 한국학중앙연구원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 육십팔 쪽은 여전히 사라진 상태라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으로 여러분은 조선 왕실 위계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부터 조선의 대표 기록유산인 조선 왕실 위계가 왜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은 예를 나라의 기본 원리로 삼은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왕실의 모든 큰 행사는 정해진 절차와 규범에 따라 처리, 처리, 치러졌고 그 과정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바로 그 결과물이 조선 왕실 위계, 즉 왕실 위식과 행사를 글과 그림으로 자세히 기록한 공식 보고서입니다. 위계에는 행사에 사용된 절차인 위주, 그리고 그 장면을 그림으로 표현한 도설이 함께 실려 있어서 오늘날 우리가 당시의 행사를 그대로 재현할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 대례 위계에는 대한제국 선포 때 거행된 스물세 가지 의식이 날짜별로 기록되어 있어 고종이 어떻게 황제에 의해 올랐는지를 현재의 우리가 그대로 따라갈 수 있습니다. 위계의 또 다른 특징은 그림 자료에 도설이 함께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의 자리, 복식, 장식물의 색깔과 크기, 제사 음식의 진설까지 모두 그려져 있어서 그 시대의 문화를 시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경모궁 위계에는 사도세자의 사당 건물 구조와 제기, 악기, 복식까지 세밀하게 표현되어 있어 조선의 예술과 건축, 제례 문화를 현재에도 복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계에는 예조, 병조, 호조 등 여러 관청이 주고받은 문서가 포함되어 있어 조선의 국가 운영 체계와 행정 구조를 알 수 있습니다. 행사 규모가 클수록 업무가 세분화되어 여러 부서가 동시에 참여했는데 이는 조선이 얼마나 조직적으로 나라를 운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위계의 역사적 가치 중 하나는 사람과 생활의 기록입니다. 행사에 참여한 관리, 군인, 장인, 위녀, 기생까지 이름과 역할이 모두 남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시의 사회 구조, 직업, 신분 관계를 자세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계에는 행사에 쓰인 물품과 그 비용, 인건비가 구체적으로 적혀 있어 경제사 연구 자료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화성 성역 위계에는 노동자들의 근무 일수와 품삯이 일정한 세밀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명성황후 국참 도감 위계에는 하급 관리의 월급과 장인의 일당까지 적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시 물가나 노동 제도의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글과 그림, 행정과 생활이 하나로 어우러진 이 기록은 조선의 정교한 문화와 철저한 기록 정신을 보여주는 소중한 역사적 유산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조선 왕실 위계가 지닌 윤리적, 도덕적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계를 만든 관리와 장인들은 기록의 정확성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단 한 글자라도 틀리면 다시 쓰고 모든 내용을 철저히 검증해야만 책으로 남길 수 있었습니다. 책의 마지막 장에는 기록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름과 직책이 적혀 있는데 이건 단순히 누가 썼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기록의 진실성에 내가 책임을 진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조선 사회의 기본 가치인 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예는 단순한 인사나 형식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왕과 백성, 조상과 후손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도덕적 원리였습니다. 따라서 위계의 정확한 기록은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도덕을 실천하고 신뢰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이 정신은 지금의 우리 사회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를 만들고 수많은 정보를 접하지만 그 중에는 허위 정보나 왜곡된 사실도 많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조선 왕실 위계가 보여준 진실과 책임의 기록 정신은 지금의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또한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 때 프랑스군이 강화도 외규장각을 침입해 조선 왕실 위계 삼백여 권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 책들은 백사십 년 넘게 프랑스 국립도서관에 머물러 있었지만 우리 국민의 끈질긴 노력과 국제사회의 공감 속에서 이천십일 년에 마침내 우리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문화재를 되찾은 것이 아니라 도덕적 정의를 회복한 역사적 순간으로 평가받습니다. 조선 왕실 위계가 상징하는 진실하고 정당한 기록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선 왕실 위계의 예술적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조선 왕실 위계는 기록이면서 동시에 예술 작품입니다. 위계에는 도설이라 불리는 그림이 함께 들어있는데요. 이 그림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행사 장면을 사실적으로 재현한 시각적 기록이었습니다. 조선의 궁중 화원들은 행사 현장을 직접 관찰하며 인물의 표정, 복식의 색감, 행렬의 질서, 깃발의 장식까지 정교하게 묘사했습니다. 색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붉은색은 왕권의 존엄을, 청색은 절제와 지혜를, 황색은 신성함을 뜻했죠. 특히 정조 시기에 원행을묘 정리 위계는 길이 십오 미터에 달하는 두루마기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안에는 행렬의 질서와 인물의 움직임, 화성의 풍경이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 책은 조선의 기록 정신과 미의식이 하나로 결합된 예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 왕실 위계는 기록이 예술이 된 아주 특별한 사례입니다. 예술은 단순히 감상의 대상이 아니라 사실을 기록하고 진실을 전하는 또 하나의 언어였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오늘날의 미술 교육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 미술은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는 기술보다 무엇을 기록하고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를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또한 위계 속 그림들은 오늘날의 디자인, 그래픽, 애니메이션, 패션 같은 문화 산업에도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조선의 전통 미감이 현대 예술 속에서 새롭게 살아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조선 왕실 위계는 기록의 아름다움과 예술의 진정성을 함께 보여줍니다. 조선 사람들은 예술로 진실을 기록하고 아름다움으로 질서를 표현했으며 그 정신을 후대에 남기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높은 예술성과 완성도를 인정받아 이천칠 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 왕실 위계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조선 왕실 위계는 단순히 옛 문서를 넘어 한 나라의 정신과 문화 수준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그 속에는 조선의 질서와 예의 철학, 기록에 대한 진실성과 책임의 의식, 그리고 예술로 승화된 미의 정신이 함께 녹아 있습니다. 이 책 한 권 한 권은 조선이 어떻게 생각하고 일하고 표현했는지를 보여주는 국가의 기억이자 오늘날 우리에게는 정확한 기록과 책임 있는 창조가 왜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오랜 세월 타국에 머물던 위계가 다시 돌아온 것은 단순한 반환이 아니라 역사적 정의를 회복하고 문화적 자존을 되찾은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조선 왕실 위계가 지닌 가치가 단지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지키고 문화를 존중하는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 여러분, 조선 왕실 위계는 과거의 기록을 넘어 진실을 남기고 아름다움을 지키며 인간의 정신을 전하는 문화의 언어입니다. 이 우산을 이해하고 계산하는 일은 우리가 미래를 기록할 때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